밑이 3으로 통일되어 있는 애들이죠. A, 3, a제곱과 2제곱과 그 다음 3의 4제곱이기 때문에 지수법칙에 의해서 a 빼기 2 또 나눗셈이야. 또 나눗셈이니까 또 빼기 4를 해야 되겠지? 자, 그렇게 해서 3의 a-6제곱인 거고, 이게 1이라고 나와 있는데 1은 굳이 지수법칙으로 얘기를 하자면 3의 0제곱이기 때문에 a 빼기 6이 0이어서 그래서 a는 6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어떤 수 0이 아닌 어떤 수 x에 대해서 0제곱은 1이죠. 2의 0제곱도 1이고요. 3의 0제곱도 1이고요. 100의 0제곱도 1이고요. 분수로 가서 뭐 10분의 1의 0제곱도 1이고 0.4의 0제곱도 1입니다. 그래서 1을 보고 아, 지수가 0이 된다고 요렇게 파악하면 되겠지. 끝.